잔금 완납을 하기 전에는 절대로 비밀번호를 알려줄 수 없다.
그러니까.
이런 정책이라 가지고 제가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 잔금을 치렀고 잔금 치르고 이제 개문을 해보니까 안에 내부가 심각했던 거죠.
네. 그래.
네.
선생님이 영상도 보내줬었고 사진도 보내주셨었는데 원래 이 정도가 깨끗해졌다고 하는 게 원래 집 상태는 훨씬 더 거의 난장판.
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귀신의 집이라고.
그러니까요.
<laughs>
이 영상 타이틀은 귀신의 집으로 가면 되겠어요, 선생님.
진짜.
그리고 막 싱크대도 막 넘어져 있고 막 전기도 끊겨 있었고 빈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난리가 돼 있는 이유가
네, 맞아요. 공실이 오랫동안 있었고, 이제 그 사이에 누수가 원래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계실 때 누수가 있었고.
누수가 좀 있었나 봐요. 아이, 걱정 마요. 제가 맨날 하는 일이니까.
<laughs> 아, 언니는 집이 안 나가고 있는데 두 개 다
어디요? 거기 구의동 나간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안 나갔어요.
그래요?
그 내가 그럼 좀 낮춰보지 이래도 뭐 나갈 때 나가겠지 뭐 이러고 있어요. 언니 되게 성격이 태평해가지고.
아니, 근데 이제부터 사람들이 좀 많을 거여서 지금 급할 필요가 없긴 해요.
네.
안녕하세요, 작가 반지상입니다. 오늘 또 제 교육생께서 명도를 완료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, 선생님. 오늘은 장소에 약간의 불편함이 좀 있어서 이 집은 전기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특별한 문제가 있는 집이어서 차에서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눠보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우선 선생님, 여기 위치가 어디예요?
내발산동이고요.
서울 강서구의 내발산동, 서울 핵심 지역을 낙찰을 또 받으셨어요.
네.
이거 몇 번째 물건인가?
지금 세 번째.
세 번째 물건인 거고, 선생님은 경매를 시작한 지?
네. 1년 조금 넘었네요. 작년 5월에 수업 듣고 6월에 낙찰 받고 7월에 그때 또 낙찰을 받은 거예요.
선생님 첫 번째 물건 또 기억나는 게 그 물건 같은 경우는 투룸 이상은 되는 줄 알았는데 원룸이었다.
맞아요.
그래도 뭐 월세가 잘 나가서 그거랑 그 다음 게 뭐였죠?
맞아요. 네. 인천의 마전동의 3룸. 네.
그거는 나갔어요?
아, 그거는 기존에 이제 채무자분이 사신다고 해가지고 그냥 재계약 했어요.
아, 재계약. 아, 그래서 인천까지 두 번째 하고 세 번째 물건을 여기 서울에 입성을 드디어 하셨다고 생각하는데 그 서울에 대한 약간의 로망은 있었지만 낙찰받고 들어와 보니 끔찍한 상태.
네. 서울에 받고 싶어서. <laughs> 아, 맞아요.
여태까지 선생님 짧지 않은 삶을 사셨지만 <laughs> 이렇게 끔찍한 집은 흔치 않을 거라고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러면 요게 세 번째 낙찰받은 거고, 그러면 그 물건도 제가 이따 자세히 한번 여쭤보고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대전에 살고 있고요. 자영업하고 있어요. 나이는 50살이고.
우리 한 1년 전에 처음 만났던 거고, 선생님은 이게 세 번째 집으로 낙찰받은 거.
네.
선생님 지금 곰팡이를 너무 많이 닦고 계셔가지고 지금 지쳐있는 상태인데 제가 좀 신뢰를 무릅쓰고 인터뷰를 이어서 하는 걸로.
<laughs> 아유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우선 얘 집은 비어 있었던 상태 같아요.
네.
그리고 지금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진 상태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, 맞아요. 네.
선생님 원래 이 물건을 낙찰받고 아, 이거 포기해버릴까, 사실 포기하고 <laughs> 싶어도 할 수가 없었고 포기해볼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이미 잔금을 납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포기 자체도 못했고 하기가 어려웠고, 불허가도 한번 그 신청은 해본 거예요?
맞아. 네, 맞아요. 예. 네. 네. 이미 이제 그게 절차상 제가 소유권 이전이 됐기 때문에 결정적인 누수의 문제라든지 하자로 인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기간이 넘어버린 거죠. 예. 근데 내부 상태를 볼 수가 없었고 허그 보증 포기 물건이어가지고 허그에서도 잔금 완납을 하기 전에는 절대로 비밀번호를 알려줄 수 없다, 이런 정책이라 가지고 제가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 잔금을 치렀고 잔금 치르고 이제 개문을 해보니까 안에 내부가 심각했던 거죠.
네네네. 그러니까. 네. 그래.
예.
선생님이 영상도 보내줬었고 사진도 보내주셨었는데 원래 이 정도가 깨끗해졌다고 하는 게 원래 집 상태는 훨씬 더 거의 난장판.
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귀신의 집이라고.
그러니까요.
<laughs>
이 영상 타이틀은 귀신의 집으로 가면 되겠어요, 선생님.
진짜.
그리고 막 싱크대도 막 넘어져 있고 막 전기도 끊겨 있었고 빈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난리가 돼 있는 이유가
네, 맞아요. 공실이 오랫동안 있었고, 이제 그 사이에 누수가 원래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계실 때 누수가 있었고, 근데 이제 그분이 나가시고 나서 계속 누수는 됐을 거잖아요.
누수가 좀 있었나 봐요.
그러다 보니까 천정에 있는 벽지도 다 내려앉았고 습기 차고 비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싱크대도 다 내려앉은 것 같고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선생님 오늘 뵙자마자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곰팡이를 닦고 계셔가지고 이런 장면을 보고 울고 계신 건 아니죠 라고 여쭤보긴 했는데 꼿꼿하게 좋아요, 선생님.
<laughs> 예. 예. 아, 눈물은 안 났어요.
이 정도.
왜냐면 이제 작가님이 계시니까.
아유,
예. 아니, 진짜로 작가님이 이렇게 오셔주시지 않았다면 아마 혼자서 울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<laughs>
아유, 저보다 더 현명하게 잘 헤쳐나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누수돼 있는데 큰 방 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 거를 보니까 거기는 지금 전체적으로 방은 말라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큰 방 쪽에 천장에는 아직도 젖어 있는 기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몰랐을 것 같아요, 진짜. 네. 네. 맞아요.
근데 거기는 누수가 전 세입자랑 또 얘기를 해 보셨다.
네. 네네.
근데 세입자께서는 거기가 물이 전부터 계속 새고 있었다.
네. 네네.
근데 앞집 분에게 소식을 하나 들은 게 세입자가 나가고 그러면 옥상 방수를 한 거네.
네, 맞아요.
시점 옥상 방수를 했으니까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어요.
예, 1년 전에. 괜찮을 거다라고, 예, 얘기는 하시더라고요.
여기선 수리할 것만, 선생님 지금 할 것만 우선 뭐 했는지 좀 얘기 좀 해줄래? 처음 상태가 난리가 나 있었고, 네.
지금 저 위에 벽지가 다 내려앉아 있고 곰팡이 투성이었고 인테리어 사장님 의뢰해서 다 제거를 한 상태죠, 지금.
천장이 괜찮네. 천장이 없을 줄 알았어.
아니, 저도 천장이 내려앉은 줄 알았어요, 처음에.
<laughs>
완전 이렇게 돼 있었잖아.
천장 살아있어 다행이야.
네.
아까 이쪽 보니까 여기만 없잖아요.
네네.
저거는 그냥 도배지로 막아요. 여기가 누수 있었나 봐.
예, 전 세입자분이 여름에 비 많이 올 때 여기서 샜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지금은 괜찮대요?
그분 있을 때 샜으니까 앞으로도 새겠죠.
근데 많이 샜나 보다. 근데 요 위치는 일단 외부에서 빗물 때문에 들어온 거니까 이쪽에서 들어올지 아니면 옥상 타고 들어올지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.
비 많이 올 때 뚝뚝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옥상 방수공사를 했대요. 할머니 말이 몇 년.
아, 외벽 페인트 칠도 돼 있고 그거 하면서 했나 보다.
방수, 예, 했대요. 예. 그래서 몇 년 전에 여기 문제가 있어갖고 저쪽 방에도 지금 보면 땜빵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괜찮은 거라고 얘기하시더니 저분이 30년 살았대, 여기.
이게 중요해요. 세입자 살았을 때 문제가 있었잖아. 물을 새기 전에 옥상 방수를 했을까? 아니면 세입자 살고 나가고 옥상 방수를 했을까? 옥상 방수
아니요, 그 전에 한 것 같은데 몇 년 됐대요.
살 때?
응.
아, 그럼 별로 <laughs> 상관없을 수도 있겠네.
그건 제가 관리하시는 분 전화번호 받았으니까 물어볼게요.
근데 여기 아직 시커멓게 젖어 있는 느낌이 있긴 하네. 최근에 비가 안 오긴 했는데 그럼 이거가 안 되면 도배를 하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, 나가서 이쪽 좀 한번 봐요.
그게 문제인 거죠.
그럼 옥상이랑 별로 상관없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이쪽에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방수하는 분 저 자주 거래한 분 있거든요.
네네.
그분 되게 잘 봐요.
네네.
점검해 주는 거는 돈을 안 받거든요. 도배하기 전에 여기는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분한테.
네네.
그때는 뭐 선생님 안 나와도 되고 그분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.
미리, 네네. 알아봐야 될 건. 네.